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이티스타 티비 학교 럭키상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 동시 세계 송출하는 방법이 있는데, 아, 누누이 말하지만 제 컴퓨터에서는 안됩니다. 예, <laughs> 제가 아무리 열심히 찾아봤지만 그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봤지만 해결법이 없더라고요. 그냥 안된다라는 결론밖에 안 내려지더라고. 그래서 포기했고, 어, 뭐 물론 포맷을 하거나 막 그러면 될 수도 있어. 근데 포맷을 어, 또 못하기 때문에, 그죠? 예. 아이고, 프로딩딩이님 별풍선 백오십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저그 대 프로토스전, 프로토스의 저그전, 이번에는 또 스카웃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웃 역시 재밌는 빌드야. 뭐 스카웃 빌드를 뭐 옛날부터 어, 연구를 해보신 분들은 뭐, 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저는 고등학교부터, 고등학생부터 스카웃 빌드를 연구를 해서 예, 거의 뭐 달인의 경지에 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요 이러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프로딩딩이님 감사합니다. 초성키드인가요? 그냥 막 쓴 것 같아요. 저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쓰다가 오류가 난 것 같아. 오늘의 마지막 경기냐고 물어보는데 어, 좀 체력이 되면 더 하고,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되면 더 해볼게요. 체력이 되면은 일단 경기 한번 풀어나와 보자. 아이고, 멀티네, 멀티네. 좋았다. 이거 돌아오고요. 이거 정착하고 이제 그리고 마당하고요. 상대방도 어차피 spawning pool에 늦기 때문에 저도 배째는 게 낫습니다. 여기서 spawning pool을 상대방 이렇게 늦게 지었는데 제가 괜히 어 포지를 짓고 앞마당을 해버리면은 괜히 꼬일 수 있단 말이야. 상대방한테 주도권 다 넘겨주면서 막 테크도 느리고, 그죠? 되게 애매해질 수 있는데 그걸 오히려 이렇게 커버를 하는 거죠. 오, 이건 뭔가요? 그걸 계속 때려 쳐잡아서 잡았어? 개이득인데? 엄청 좋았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캠 안 켰어요, 오늘. 오늘 그냥 왠지 키기 싫어, 싫어가지고. 이티라는 분 전 게임, 전 프로 게이머인가 이러시네요. 아니, 아닙니다. 그냥 즐겜러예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 취소하면 미네랄 오십 손해죠. 오십이 아닌 걸로 아는데? 오십 정도가 아닌 걸로 아는데? 한 삼십 몇 아닌가요? 아닌가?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나?
어쨌든 입구를 막고 상대방 어차피 뭐 압박 오더라고 하더라도 커버가 되기 때문에 사실 그리고 저글링도 많이 안 찍었어요. 이거는 트리플 가져갔다는 얘기고, 본진에 이제 pylon 왜 안 짓냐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앞마당 그 command center가 지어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자, 나쁘지 않게 들어가면서 스카우트 빌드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무난하게 경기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앞마당 쪽에 붙여줍니다. 따라라라따. 좋았고 좋았다. 그러면서 바로 뭐 짓냐? 테크 트리 올려야죠. Overlord 못 잡죠. 자, 본진에 이제 pylon 지어주도록 하면서 운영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테크 트리도 올렸고 안전하게 앞마당 멀티도 먹었고 상황도 빠르고 사람이 저글링도 많이 안 찍는다라는 걸 확인했고 사내도 부유하게 가고 있다. 배째고 있다. 서로 간의 그런 운영 싸움이다 라는 거는 테크 트리 빨리 올려가서 상대방 테크 트리로 어, 더 가난하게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생각 들 수 있습니다. 캐논 러쉬는 늦었죠? 캐논 러쉬를 하려면 초반에 상대방 앞마당 가져갈 때 그냥 바로 했어야 되는데 이미 포지를 취소한 상태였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요. 예. 그 다음에 Stargate가 굉장히 빠르죠. 사실 lair tech도 안 올, 어, 지금 완성이 안 된 시점에서 Stargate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빨라요? 예, 빠른 거예요. 이거 히드라로 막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scourge로 일방적인 상황은 scourge로 막는데 scourge로 막을 상황이 안 나와요. 예, 그만큼 빠르다는 얘기. 그리고 추가적인 멀티는 zealot으로 확인해 주도록 하면서 저글링은 어, probe로 어그로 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뭐 zealot에 대한 뭐 큰 신경 써, 안 써도 돼요. 그 정찰용으로 한번 보내면서 어, 사람 압박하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앞마당 가스까지 좀 지어주고요. 상대방 캐논을 더 지어야 되나 저글링 숫자를 더 확인해 주는데 일단은 저글링 더 찍었어요. zealot이 나가는 걸 확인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상대방 이거를 좀 신경을 쓸 텐데 probe한테 또 저글링이 좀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자, 좀 신경을 덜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멀티 쪽으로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zealot 뽑고요. 캐논은 더 안 늘려도 되죠. 예. 아, 아, 이거 뭐야. 잠 잘못 찍었어. 본능적으로 스카우트 눌렀네. 본능적으로 스카우트 눌렀어. 그래서 어, 이 corsair가 나오면은 상대방의 overlord 한 두 개쯤은 잡을 수 있다. 두 개쯤은 잡으면 무조건 이득이죠. 그리고 드론 올인 아니죠. 저글링 많이 나왔다라는 거 봤지만 올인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어, 이렇게 사람이 드론이 여기서 나온다라는 거 보면은 올인은 아니죠. 올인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맞고 one cannon으로 비빌 수 있습니다. one cannon으로. 자, 앞마당 쪽 있는 거 잡아주고 그 다음에 멀티 쪽으로 뛰게, 뛸게요. Lair tech를 올렸다. 이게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 거는 lair를 올렸느냐 안 올렸느냐에 따라서 이 지금 로보틱스를 플리피콘을 가느냐 안 가느냐가 달라지는데, 일단 lair를 올렸거든요. lair를 올렸다라는 거는 테크 트리 플레이를 한다는 얘기고, 테크 트리 플레이 한다는 얘기는 어, 초반에 그죠? 상대방이 뭐 공격을 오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상대방 이런 것도 좀 잡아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카웃 모아주도록 하면서 스카웃 빌드 들어가면 됩니다. 스카웃 빌드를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티가 만든 빌드. 뚜루루루루. 아싸, 개꿀. 히드라는 아직 안 지어졌죠? Spire가 나와도 지금 완성되거나 아니면 아직 완성 안 됐어. 그렇기 때문에 더 때릴 수 있다는 거예요. 테크가 빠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테크 빨라요. 저 테빠 테크 빠르다. 좋았고. 자, 아까 overlord, 아니 뭐야, 스카웃 speed up 안 찍어가지고 좀 고생했는데 speed up 좀 찍어줄게요. Speed up 찍어야 다섯 개 타이밍에 공일업된 스카웃이 speed up 되면서 나갈 수 있다. 그 스카웃은 드론 한 방이다 라는 거 외우시기 바랍니다. 아, 스발 잡을 수 있나요? 이렇게 컨트롤. 아, 사람한테 컨트롤 하네요. 이거 그냥 붙여놨으면은 애매했을 텐데. 자, 이거는 좀 시간을 끌어줘야 돼요. 왜냐면은 이 캐논이 안 지어졌기 때문에 사람이 scourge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확인해 한번 해주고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웃 앞마당 쪽 드론 현황과 어, 사람 scourge 현황, 그리고 어떤 공격을 하고 있는지 보는데, 사람이 이렇게 가고 있다면은 이거는 무조건 수비죠. 그냥 zealot 찌르기 예상한 겁니다. zealot 찌르기 예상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빌드를 못 봤으니까. 그래서 저는 잡아주고요. 아이 씨발 뭐야. 자, 스카웃 다섯 개 때 나가면 됩니다. 나가면서 뭐한다? 멀티하면 돼요. 나쁘지 않고 무난하게 경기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티님 페북에서 글 봤어요. 세상에 넓고 하트들은 많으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봤죠? 들켰어요. 들켰기 때문에 중요해요, 여러분들. 들켰다라는 거는 어, 신경 쓸 부분이 많이 생겼다라는 거기 때문에 신경 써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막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얘기죠. 어, 신경을 쓸 수 있다. 상대방이 저걸 안다. 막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 얘기는 컨트롤에 집중을 많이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갑니다. 다섯 개의 공일업 타이밍에 speed up 돼서 뛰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 했어요. 뛰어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멀티 지역에 pylon 지어주면서 추가적인 멀티 바라보고요. 셔틀 뽑고 그 다음에 사zealot drop, 그리고 플러스 어, 리버까지 뽑아내면서 상대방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아야겠죠. 갑니다. 일단 스카웃 견제, 그리고 추가적인 멀티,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상대방 때려줄 수 있는 콤비네이션 플레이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게 드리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도록 하죠. Overlord.
정답 플러스 삼 점.
뭐야 이거? 아, 이거 좀 잘못했는데 컨트롤. 오, 아, 컨트롤 좀 미스 나가지고 좀 아쉽구만, 아쉽지만, 예, 컨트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카웃 다섯 개 공일업이면은 상대방 드론 한 방이다. 근데 컨트롤 좀 안 좋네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버 뽑고 사 셔틀. 이걸 어디로 들어오냐가 중요한데 본진으로 갈게요. 예, 멀티 쪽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아니, 멀티 쪽으로 가자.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멀티라고 했어요. 이거는 어차피 견제가 그렇게 통할 수가 없어. 상대방 봤기 때문에 그 예상을 했고 흔들어 주면서 어, 상대방의 사방팔방 흔들어 주면서 때려줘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중요한 건 저의 멀티 갑니다. 이게 의외로 당할 수 있어요. 여기 상대방 지금 뭐가 없, 없다면, 그죠? scourge가 없다면 당할 수 있고, 스카웃 꾸준히 모아주도록 하면서 상대방 추가적인 멀티를 한, 한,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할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저 빌드는 지금 약간 배째는 빌드라서 멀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막아주도록 하면서 리버 뽑고요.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틀릴 수도 있지. 예. 멀티도 안 했으면 thank you죠. 안 했으면 공격하고 상대 스포크를 지는데 좀 많이 투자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리버 뽑는데 더 집중을 하면 되겠죠. 스카우트 더 충원. 여기 멀티 없기 때문에 이거는 간단해졌어요. 상대방 공격 오는 거 맞고, 어, 상대방 드랍이나 이런 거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신경을 써주면서 운영 들어가면 된다. 그리고 여기 리버 먼저 뽑고 멀티해도 사, 상관이 없겠다 라는 거죠. 스카우트 컨트롤은 뒤에 따라오는 scourge를 잡을 땐 P컨, 어, 그리고 모여있는 scourge를 잡을 땐 A, H컨 들어가면 됩니다. 이런 거 잡을 때는 A컨이죠. 자, 상대방의 어, 움직임을 보면서 맞춰가도록 하죠. Overlord 한방, 드론 한방. 어, 하나 터졌어. 이렇게 따라오는 거 P컨. Larva 터졌죠 지금. <laughs> 이 위치 larva 터지는데 메롱. 자, 히드라로 수비 들어가고 있고요. 리버를 뽑고 멀티를 해도 된다라고 판단했죠? 여러분들 못했어요? 했어요. 데미지 up. 어, 뭐야, 안되네. 딱 생각할 수 있는 거. 지금 사실 멀티 없어요. 멀티가 없어. 멀티가 없어. 멀티가 없는 빌드. 멀티 없는 빌드는 딱 하나 생각할 수 있어요. 그냥 사내가 배 째는 거. 그죠? 홀드컨. 홀드컨 하면 이렇게 여기 잡히죠. 상대방이 어 상대방 배 찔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배를 안 쬐다라는 건 이거는 무조건 공격이거든요. 사실 드랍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이득을 보려고 할 거야. 리버도 있구나 어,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아, 정면은 안 되겠구나 생각하지? 누구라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자, 정면이 안 된다. 그러면 드랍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사람이 지금 뭐 챔, 어, Queen's Nest 지으려다가 지금 실패를 했는데, 그죠? 수비가 답이 아니거든요. 무조건 공격이 답인데 사실 멀티를 안 한다라는 건 수비할 의도가 없는 걸로 저는 파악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무조건 드랍이 오겠죠.
맞아도 돼요. 퀸젯 지었는데 아직 안 지었다. 퀸을 뽑으려나? 그럴 수도 있어. 어. 퀸을 뽑을 수도 있죠. 퀸을 뽑아도 되는 빌드고. 예. Ensnare 뿌려서 이거 조진 다음에 어, 뭐 drop으로 조져도 되는 거고, 그죠? 할 수 있는 게 많아. 데미지 업그레이드 빨리 찍을게요. 이거 어떤 상황에서든 데미지 업그레이드가 빛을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허, drop이죠. 이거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인데 drop이죠. 예. drop이 아니면 저기 위치에 갈 리가 없거든요. 붙이자 그냥. 아, 뭐 열두 시 멀티구나! 아, 스발. 이걸 열두 시에 멀티를 했네. 깨야 돼요. 예. 히드라리스크 오기 전에 조질 수 있거든요. 이걸 멀티를 했네. 아하, 생각을 못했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당연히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열두 시 멀티 좀 의외네요. 아하, 이러면 셔틀 drop 타이밍 좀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드론이 많이 없네. 좋았다. 셔틀만 나오면은 사리버 drop 되죠. 그럼 사리버 본진 쪽 한번 쳐서 여기 건물 좀 깨면 되고, 어, 사리버도 여기 멀티 있다라는 거 파악을 했고 드론 붙였다라는 거 확인을 했기 때문에 뭔가 큰 압박이 올 겁니다. 그 소, 어, 그것만 견뎌내면 될 것 같아요. 열두 시는 좀 컸다. 열두 시 좀 컸어. 시참이냐고요? 아니요. 열두 시 좀 컸어. 이거 좋았다. 열두 시. 어허. 어, 수비네. 좋았다. 의도 파악 끝났죠? 어, 수비, 멀티. 이겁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도 상대방은 지금 수비하고 있어요. 그죠? 데미지 업그레이드 끝냈고 갑니다. 이젠 제 타이밍이죠. 상대방을 때릴 수 있는 여러가지 판단이 있지만, 자, 상대방 본진 쪽, 상대방 다른 것보다 영양가가 높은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지금 lair tech 이후에 hive tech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찌를만해요. 충분히. 자, 때려주면서 뭐하냐, 상대방 공격 수비하면 됩니다. 어쨌든 공격 오는 거 막아내면서 이득 보는 build가 바로 스카우트 build라고 했습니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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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싸, 피했다. 게이드. 얘들아, 오기 전에 좀 싸울 수 없나요?
어, 좋았다. 데미지 업그레이드 돼있기 때문에 한 두 개만 쏴도 상대방이 좀 많이 죽거든요. 자, 스카우트 대주면서 저 때리고 상대방 리버 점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리버 점사하는 것만 태워주면서 압박 들어가면 됩니다. 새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 아이, command center 왜 안, 안 깨져? 하이브 존나 세. 하이브 좀 깨주세요. 슈발 히드라 계속 오잖아. 깨고 빼야 돼요. 아, 깨야 되는데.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무조건 깨야 돼. 죽어도 깨야 돼. 아, 씨발 어디다 쏘냐. 어, 깼어, 깼어. 어, 깼어, 깼어. 깼으면 됐어요. 셔틀만 살아있으면 뭐야, 셔틀이 없네. 네, 추가적으로 드랍을 갈 수 있다라고 얘기 드리려고 했던 건데 어쨌든 깨긴 깼어요. 깨긴 깼고 상대방 이제 추가적인 멀티 쪽 한 번 더 공격 갈 수 있는 그런 상황 됐고, 하이브 테크가 말려졌다라는 거는, 죽었다라는 거는 이거는 상대방한테 좀 큰 아픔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추가적 공격 한번 노려볼게요. 셔틀 찍어놓고 열두 시 쪽은 반드시 없애야 됩니다. 저게 반땅을 그었을 때, 어우 섹스. 자, 반땅을 그었을 때 열두 시 쪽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줄 거기 때문에, 자, 이 반땅을 못 긋게 열두 시는 좀 조져줘야 돼요. 포트컨 좋았고 다 잡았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터치고요. 태우고요. 오케이, 좋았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게 저도 돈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도 이렇게 그냥 안 싸우고 버티는 쪽으로 가면은 저도 힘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어, 상대방도 또 괴롭혀주면서 운영을 들어가는 식으로 들어가 줘야죠. 어, 이게 큰일 났네. 이게 좀 아니죠? 근데 멀티 하나만 더 해도? 아, 이거는 충분히 할만하다.
Not enough have engaged the enemy.
셔틀 끌어내기 위한 움직임. 계속 도망, 도망자 저그네. 좋았다. 도망자 저그. 이게 제일 까다롭죠. 어, 스카웃 빌드 운영하는 입장에서 제일 까다로운 그 빌드고, 열두 시도 다시 지을 거예요. 저거는 뭐 다크나 그런 거 뽑아서 다시 견뎌내야 되는 그런 숙제가 될 거고, 일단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때릴게요. 때릴 곳이 많아. 이건 계속 견제를 가야 되고, 견제 가면서 이멀티 지키면서 멀티 해야 돼요. 숙제입니다. 자, 이거 숙제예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돼, 해내야 돼. 열두 시는 다크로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잘 버티고 있어. 어어, oh my god, oh my god. 자, 오케이. 다 죽었죠? 이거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뒤에도 온다. 이거 뒤에 자리 잡으면 제가 이기죠? 예. 왜냐? 구석이니까. 이렇게 스카웃 쓰는 겁니다. 그죠? 영리하게 머리를 쓰면서 좋은 교환을 해줘야 되는 게 리카웃이죠. 이렇게 리버와 스카웃을 이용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면 되는 거고요. 이 위에 멀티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좋은 결과 상대방이 초래해 내기에는 정말 힘들어. 예. 뭐야 이건. 깼고요. 가장 베스트는 리버 놔둘게요. 가장 베스트는 뭐다? 여기 빼앗는 거다. 어. 여기 빼앗는 게 진짜 가장 베스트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러니까 스카웃 빌드를 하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약간 애매해질 때가 있어요. 애매해질 때는 뭐가 애매해지는 거야? 상대방 먹을 때를 다 먹는데 내가 할 게 없어서 애매해지는 거야. 어. 중요한 거는 여기 그냥 뺏어버리면 상대방만 애매해진다. 오우, 야, 씨, 뭐야. 공격 의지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빼앗을만 하죠. 여섯 시도 가져갈 거야 이제 상대방. 여섯 시 한번 둘러볼까? 가져가죠. 난리가 없지. 아니 왜 못 나가요 이거 슈발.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뺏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지금 probe까지 태워와서 절로 갈게요. 절로 가서 뺏고. 열두 시 sunken이 있네. 저거는 다시 후려쳐야겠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일로 가서 여기서 내려놓고 상대방 여기 또 투자를 할 건데 그거 좀 생각해 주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졸라 버티죠. 이건 이게 버티는 게 맞, 맞아요. 맞으니까. 어, 씨발 셔틀 터졌어. 아이 개씨. 아이 저기에 왜 히드라가 있어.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그, 그지 같네. 이거 좀 안 좋은데 이렇게 되면. 아, 이건 깰게요. 예. 아, 이거 좀 들어와서 여기서 멀티를 좀 하면은 되게 좋은데 멀티를 못하는 상황이라 좀 아쉽네요. 어? 아, 이것도 리버 지능 낮아가지고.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이게 뭡니까? 아니 이걸 왜 못 쏴요? 여기서는 쏘는데 저기서는 안 쏘죠. 개똑같은 그지 같은 상황이구만. 이게 안 싸져요. 예, 이게 각도가 이상하면 이 안 싸지더라고. 자, 어우, 뭐죠? 좋았다. 뭐죠? 상대방 터지려고 작정했나? 오호, 지금 저걸 뽑고 있다라는 거 확인했죠? 죽기 전에 한 발이라도 쏘자. 사실 mutalisk는 돈이 많이 들어요. 이거 상대방 판단 미스죠. 스카웃이 뮤탈한테 약하다라는 그런 편견이 좀 있으신 분들 좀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그죠? 아, 여섯 시 멀티 조져야 되는데 열두 시 조질게요. 열두 시 일단 조지고 저 버릴게요. 예. 리버라도 내려놓는 중요한 건 열두 시. 열두 시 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뺏어야 돼요. 가장 좋은 건 사실 리버를 배치하는 건데 어, 리버를 배치하진 않았기 때문에, 예. 아, 리버랜다. lurker. lurker를 배치하진 않았기 때문에 손쉽게 깰 수 있어요. 오는 거 조지면 됩니다. 아케이드 컨트롤. 아이씨. 대충 컨트롤 하면은, 네, 살리죠. 음.
뺐고요. 그리고 reaver 다시 한번 또 충원해서 사례 멀티를 깨야 되는데 여긴 없네요. 여섯 시 쪽 가져갔는데 여섯 시 쪽만 끊으면 되겠죠? 좋았다. 자, 여기는 없고 여기 여섯 시랑 앞마당 이제 거의 다 떨어지는 자원 이 정도밖에 없네요. 그러면 제가 급하게 갈 필요 없겠죠? 여기도 이제 Dark Templar로 대충 막 견제해주는 식으로만 압박을 해주고, 자, 그죠? 그러면서 High Templar 열심히 뽑아서 상대방 공격 오는 거를 Templar로 조지고, 그 다음에 열두 시 멀티 안정화 시킨 다음에 운영을 들어가 되는 겁니다. 어쨌든 상대방 이렇게 들어오는 썰리는 것도 아픈 거죠 지금은. 예. 상대 판단 미스가 이제 스카웃을 저 뭐냐 거시기로 잡겠다 생각했던 거 미스였고, 자, 그리고 이쪽 멀티는 제거. 자, reaver는 본진 쪽에서 꾸준히 뽑아주면서 충원해주고, reaver 비율이 없으면 또 안되고 스카웃 비율도 없어도 안돼요. 예. 방금처럼 공중유닛 뭐 Guardian이나 뭐 Devourer나 이런 거 가서 이제 스카웃 조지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저 스카웃 비율이 없으면 또 큰일 나겠죠. 그리고 또 Hydralisk나 뭐 이런 것들로 또 압박을 하는데 어, reaver 비율이 없으면 또 큰일 나는 거고, 이렇게 또 요소가 있기 때문에 예, 항상 비율을 맞춰줘요. 리카웃은 비율이 중요합니다. 그죠? 멀티 하면 될 것 같아. Dark Scout으로 견제 갑시다. 얘는 왜 여기 들어와 있냐? 일로 가. 갑시다. 자, 어찌됐든 간에 상대방이 지금 수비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시점인데, 자, 내려서 상대방 가운데 빵 태우고 좋았다. 상대방의 멀티 여섯 시 쪽 마무리 시키면은 게임 끝나는 거죠. 그러면서 열두 시 멀티 방어 견제, 방어 견제 이 순으로 계속 압박해주면은 무너진단 말이죠. 체제 승리를 가져갑니다. 후! 좋았다. 이게 바로 스카웃이죠. Devourer랑 스카웃 싸우면 누가 이기냐고 하는데 스카웃이 이깁니다. 왜냐면은 Devourer는 연사력을 낮추는 Acid Spore라는 그 passive를 가지고 있는데 스카웃은 폭발형 데미지죠. 그래서 상대방을, 아, Devourer를 녹일 수 있는 그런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대일로 떠도 이겨요. 어쨌든 승리를 가져가네요. 예.